어허. 자, 저희 센터에 딱 서시고요.
네네.
공연에 입문하신 지 언제 얼마 안 되셔가지고 포토타임이 되게 낯설다고 해가지고, 자, 그럼 이쪽부터 앞에서부터 이렇게
아, 네. 아, 네네.
포즈 좀 자연스럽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V를 할까요, 저희?
네.
네.
아니, V 하지 말라 그랬어.
아 그래요? 그럼 하트를 할까요?
하트 하자.
얼굴 가리지 마시고요.
아, 네.
자, 위로. 그리고 이제 센터로 돌고 아래서부터 위로 올라갑니다. 자수 올라갈게요. 자, 우리 또 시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희 시소에 또 앉아볼까요?
가족 사진 같은 느낌도 약간 드는데, 아,
아까랑 똑같이 갈게요.
루돌프 보는 것 같은데? 어디 가는?
여기 이제 센터로 이제 하트 그릴까요? 이렇게 한 거 맞나요? 아, 좋습니다.
역시.
네. 자, 그럼 이제 너무 앞으로 가시면 또 못 찍으시니까.
아, 네.
뭐 아까 인사하고 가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네네네. 아, 아까 근데 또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오늘 늦게까지 이렇게 관객과의 대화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연극 베이컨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그리고 내일 비가 굉장히 많이 온대요. 그래서 비 피해 없고 안전하게 지내시길 간절히 바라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이 행복하게 느껴졌으면 좋겠고, 집에 가시는 길도 행복하시고, 샤워하고 나왔을 때, 거울을 봤을 때 누구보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딱 침대에 누웠을 때 에어컨이 있든 창문이 열려 있든 그 바람이 좋은 기운의 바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